이번 시간에는 육백만 원을 삼천억으로 만든 워뇨띠가 가장 많이 참고했다는 캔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여러가지 패턴들이 있겠지만 앞으로도 반응이 좋으면 캔들 강의도 차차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캔들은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기본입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 거래량이라든지 지지 저항이라든지 뭐 되돌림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완벽히 숙지하신 상태에서 만약에 다른 지표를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정말 차트가 쓰리디로 보이게 될 겁니다. 쉽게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이제 실전 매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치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시험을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을 우리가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살을 붙인 참고서 정도가 되겠죠. 옛날에 수능 만점자 보면은 뭐 교과서만 제대로 공부해서 뭐 만점 받았다 뭐 이런 말 나오잖아요. 제가 정말 놀랐던 건 뭐냐면 캔들에 대한 제대로 된 개념도 이해하지 못한 상태로 바로 특정 시그널이나 보조 지표만 보고 트레이딩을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 절반 이상이 된다는 거죠. 근데 결과는 불보듯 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캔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기초 중에 기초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미 캔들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다른 강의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캔들의 형성 원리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캔들의 역사는 놀랍게도 천칠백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본의 이제 혼마 무네히사라는 상인이 처음 사용했다고 알려지고요. 지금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기술적 분석의 기초라고 볼 수가 있죠. 캔들을 제대로 공부해야 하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딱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캔들이 그려지는 것은 일정 시간 동안의 시가, 그 다음에 고가, 그 다음에 저가, 그 다음에 종가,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캔들 모양이 그려지게 됩니다. 미국을 비롯한 금융선진국에서는 캔들 차트보다는 바 차트가 훨씬 더 많이 쓰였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전문 트레이더들은 바 차트를 많이 본다고 하죠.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에 스티븐 니슨이라는 아저씨가
Japanese candlestick charting techniques.
이라는 책을 만들어서 널리 이제 퍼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엘리어트 파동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다가 나중에 유명해진 것처럼 이 캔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다가 구십일 년도에 굉장히 유명세를 타면서 전 세계적으로 소개가 된 거죠. 몸통은 해당 시간 동안의 시가와 종가를 의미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위아래 꼬리 같은 경우 있죠. 이런 것들은 해당 시간 동안의 고가와 저가를 뜻합니다. 종가가 시가보다 높으면 이게 바로 양봉이 되는 것이고, 종가가 시가보다가 낮으면 이걸 이제 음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꼬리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데, 아래 꼬리가 달린 캔들은 하락하던 도중에 반발 매수세가 일어났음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윗꼬리가 이렇게 달린 캔들은 상승 중에 반발 매도세로 저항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양봉 같은 경우에는 해당 타임 프레임에 시가가 있잖아요. 시작 가격보다 종가가 당연히 높으면 우리가 양봉이라고 표시가 되고, 몸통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매수세가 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음봉 같은 경우에도 당일 종가, 타임 프레임의 종가보다 종가가 시가보다 낮게 형성된다면 그것은 마찬가지로 매도세가 세다는 것을 캔들의 모양만 확인하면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윗꼬리 같은 경우에는 반발 매도세를 뜻하고요. 아랫꼬리 같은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를 의미합니다. 윗꼬리가 긴 캔들 같은 경우에는 반발 매도세, 올라가다가 매도하는 압력이 많기 때문에 꼬리를 길게 달고 떨어진 것이고, 그리고 아래 꼬리가 긴 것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힘이 약해지고 올라가는 힘이 세졌기 때문에 반발 매수세가 형성이 되었다. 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격으로 시장을 예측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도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 먼저 가격으로 시장을 예측할 수 없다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버튼 말키엘인데요. 그 사람은 이제 랜덤 워크 이론을 편 사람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그러니까 시장은 랜덤하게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예측할 수가 없다, 그런 주장을 한 사람입니다. 근데 반대로 대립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존 제이 머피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저서가 하나 있는데 바로
Technical analysis of the financial markets.
이라는 저서입니다. 씨엔비씨나 이제 블룸버그에서 주간 기사를 편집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아저씨죠. 거기서 이제 그가 말한 게 뭐냐면
Market price is as leading indicator of the fundamentals.
펀더멘탈라고 했습니다. 즉 시장의 가격은 펀더멘탈을 선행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의 말을 증명하기라도 하듯 유명한 트레이더들 모두 프라이스 액션을 위주로 트레이딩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캔들이 중요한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힘의 세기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 뭐 이따가 뒤에도 제가 후술을 할 거지만 몸통의 크기와 꼬리에 따라서 가격이 올랐어도 매수세가 센지, 아니면 매수세가 있었는데 매도세가 더 센지, 혹은 가격이 내렸어도 매도세가 약한지 강한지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라인 차트만 가지고는 단순히 가격을 내렸냐 올렸냐만 알 수 있을 뿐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 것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캔들을 보면은 대략적으로나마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캔들의 몸통이 크면 클수록 강도는 세고 세기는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매수세가 정말 크다면 몸통이 상대적으로 크면서 지금 보시면 꼬리가 없잖아요. 꼬리가 없는 이런 깨끗한 캔들이 나오는 것이고, 만약에 매도세가 정말 세다면 반대로 꼬리가 거의 없는 깨끗한 음봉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정말 강력한 매도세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매수세가 약하다면은 몸통이 비교적 작은 캔들이 나오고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로 매도세가 약하면 몸통이 정말 작은 캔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일 캔들로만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상대적인 캔들의 움직임의 변화를 예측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상대적으로 몸통의 크기가 증가했다가 점점 줄면은 아, 매수세가 조금 더 약해지는구나, 혹은 매도세가 점점 약해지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몸통의 크기가 작다가 점점 몸통의 크기가 증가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아, 점점 힘의 세기가 바뀌는구나, 추세가 본격적으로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캔들의 모양을 통해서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매물대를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물대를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러니까 일정 기간 동안에 특정 가격대에서 거래된 물량, 그게 바로 이제 매물대라는 거거든요.
거래량이 많은데 위아래로 부딪힌 자리가 굉장히 많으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매물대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특히 이제 선물 매매나 여러분들이 코인 선물 혹은 코인 현물을 매매하실 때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제 매물대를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수평적인 지지선이나 혹은 수평적인 저항선으로 표시가 된다. 그래서 이 수평 지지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하락할 때 추가적인 하락을 막는 지지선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가격이 상승할 때 상승을 막는 저항선으로도 작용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보통 수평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작은 타임 프레임으로는 확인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조금 더 큰 타임 프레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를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왼쪽 게 십오 분, 오른쪽 게 일봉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오고 꼬리가 긴 매물대가 형성됐습니다. 바로 이 자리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차트를 보시면 계속 올라갈 때마다 이 부분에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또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또 저항을 받고 떨어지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강하게 윗꼬리가 긴 캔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처음에 형성이 됐으면 아, 여기가 뭔가 좀 중요한 매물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오른쪽 걸 일봉으로 표시했기 때문에 우리는 왼쪽에 십오 분이나 오 분봉의 타임 프레임으로 이 가격대에 올라왔을 때 부딪히고 떨어진다면 이런 데에서 우리가 고점에서 숏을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정말 작은 수치가 아니에요. 보통 기본적으로 백 틱에서 이백 틱 정도의 추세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가 이 자리에 오게 되면은 고점에서 매도 들어가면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가 길게 양봉으로 달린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형성이 됐으면 이 자리가 물론 여기까지 다시 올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이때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고요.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에요. 다시 한 달 뒤에 정확하게 이 가격대에 도달했죠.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가 이 자리에 만약에 가격을 딱 터치하고 올라가는 게 보인다면 그러니까 이 자리는 일봉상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들어가면은 또 이만큼 올라가는 거 먹는 겁니다. 칠십삼 불에서 칠십구 불까지 갔으니까 선물 기준으로는 육천 불 정도의 수익이 되겠죠. 한 계약 기준으로 칠백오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매물대를 딱 기억을 하고 있으면 스윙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다. 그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추세선을 그려서 지지와 저항의 레벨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파란 색깔 선은 이제 이동평균선이라고 불리는 선이고요. 흰 색깔 점선은 그냥 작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꼬리가 밀릴 때마다 전고점을 이었던 선이고, 이 선 같은 경우에는 가격의 평균에 따라 움직이는 선입니다. 근데 이동평균선도 하나의 추세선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추세선이라기보단 요거는 우리가 이제 동적 지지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사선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정적 추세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동적, 정적 둘 다 쓸 건데 그나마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제 정적 추세선입니다. 이 정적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처음에 전고점 혹은 전저점을 올라가는 걸 이런 식으로 선을 잇게 되면 이게 정적 추세선, 이것도 정적 추세선이 됩니다. 정적 추세선을 쉽게 잇는 방법은 전고점과 전저점들을 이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전고점들을 이으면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추세 저항선이 되고요. 그리고 전저점들을 이으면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추세 지지선이 됩니다. 수평 지지선이라는 개념이 조금 다른 거예요.
우리가 상승 추세선을 쉽게 파악하는 방법은 저점을 만들어 나갈 때 첫 상승 지지선을 이렇게 잇는 것을 첫 전저점, 그리고 두 번째 전저점이 높아지는 그림을 그리잖아요. 이 선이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추세 지지선이다. 그 다음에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컨펌이 됐을 때 이 전고점을 이렇게 드로잉을 한 선을 바로 이제 추세 저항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오 분보다는 십오 분이, 십오 분보다는 한 시간이, 한 시간보다는 일봉이나 주봉이 조금 더 신뢰도가 높겠죠. 상위 타임 프레임 원칙에 따라서 타임 프레임이 크면 클수록 훨씬 더 신뢰도는 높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추세선 거짓 돌파를 활용해 볼 수가 있는데, 자, 보통 이렇게 첫 고점 있죠? 첫 전고점을 이런 식으로 두 지점을 이은 것을 우리는 대추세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추세선. 그리고 이렇게 하락세가 와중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가파르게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가속화 추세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가속화 추세선은 반드시 추세선이 컨펌이 된 뒤에 나와요. 근데 어쨌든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가속화 추세선이 형성이 돼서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갑자기 추세선을 돌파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추세선을 돌파할 때 무조건 추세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돌파했을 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면 이렇게 상승으로 돌파했던 거는 하나의 흔들기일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이제 매도로 들어가기 위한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가격을 올려서 매수로 들어가게끔 유도한 다음에 유동성을 청산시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위에 이렇게 꼬리가 많잖아요. 꼬리가 많다는 거는 뭐가 많다? 매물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매물이 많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가격을 위에까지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도 매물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까지 매물을 끌어올렸다가 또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장에 마켓 메이킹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 대추세선을 형성을 했어요. 그리고 가속화 추세선을 형성을 했는데 갑자기 뚫었다. 뚫으면서 추세가 바뀌는 경우도 있겠죠, 당연히. 근데 그런 경우는 거래량이 동반된 경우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이것은 단순하게 힙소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전고점에 다 걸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오히려 여러분들은 뭘 들어간다? 오히려 숏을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첫 지지선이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 가속화 추세선 형성이 됐죠. 그리고 돌파했을 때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뭐 살짝 흔들더라도 올라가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지지선을 만들다가 인위적으로 이거를 깨버립니다. 깨자마자 바로 뒤에 매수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깼던 거를 물량을 다 잡아먹고 올리는, 원래 가장 베스트는 이런 데나 이런 데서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오히려 이렇게 추세선을 역이용해서 아, 가속화 추세선이 만들어지면 아, 뭔가 조만간 추세가 반대로 깨겠구나. 깼을 때 거래량이 줄어든 다음에 이런 데서 이제 평단을 잡고 들어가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점이 높아지면서 깼을 때 다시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충분히 들어와 준다면 아, 뭔가 매수세가 들어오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손절 라인을 조금 타이트하게 잡고 들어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거짓 돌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물 시장으로 따지면 아시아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런던장이라든지 그런 구간에서 굉장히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번 잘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매수세랑 매도세가 정말 강한 캔들부터 시작해서 몇 가지 캔들을 볼 건데, 자, 첫 번째입니다. 마루보주라고 하는 캔들이에요.
그러니까 마루보주는 이제 일본말인데 이렇게 깔끔한 형태의 캔들, 꼬리가 없이 깔끔한 형태의 장대 형태의 캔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마루보주라고 합니다. 마루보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아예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없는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시가에 살짝 지지나 저항이 형성되었던 이런 캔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종가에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것도 있죠. 어쨌든 간에 세 개가 다 공통점이 있는 건 뭐냐면 몸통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꼬리가 거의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꼬리가 없으면 그만큼 매수세가 굉장히 혹은 매도세가 굉장히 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캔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캔들 하나만 띡 나오는 거 가지고는 판단할 수가 없고, 이미 저점에서 상승세가 조금 나왔던 부분, 이미 고점에서 하락세가 조금 나왔던 부분에 이 캔들이 발생을 한다면 조금 더 큰 폭으로 빠지거나 큰 폭으로 올라가는 하나의 중간형 캔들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런 캔들 같은 경우에는 전저점에서 아래 꼬리가 긴 그런 짧은 형태의 단봉이 출현한 뒤에 자주 발생하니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추세가 쭉 떨어지다가 여기서 어느 순간 이제 매수세가 딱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매수세가 딱 들어왔는데 그냥 매수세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꼬리가 아예 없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기존에 이 매물대들을 다 상승으로 깼는데 정말 꼬리가 없는 깨끗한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추세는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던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마루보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루보주 같은 경우는 보통 단기 바닥권에서 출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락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여기 보시면은 윗꼬리가 굉장히 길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도 그렇고 여기에도 그렇고 뭔가 매물대가 굉장히 세죠. 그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이제 매물대라고 볼 수, 단기 매물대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매물대를 깨면서 굉장히 깨끗한 형태의 음봉이 나왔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윗꼬리도 거의 없고요. 아랫꼬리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마루보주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게 딱 뜨게 되면은 과거에 저항했던 부분이 연속적으로 추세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쭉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이제 자주 출현할 수가 있다. 즉 하락세에서는 하락세가 이제 막 시작할 때 시세 초입, 그리고 상승세에서는 상승세가 이제 막 시작할 때 시세 초입에 이런 캔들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망치형 캔들을 또 이제 공부를 해볼 건데, 뭐 용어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해머랑 이제 뭐 행잉맨 뭐 이런 캔들인데, 이 해머 같은 경우에는 저가 부분에서 이렇게 이제 해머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망치형 캔들이. 그 다음에 행잉맨 같은 경우에는 이 고가 부분에서 똑같이 이렇게 아래 꼬리가 형성되게 됩니다. 요거는 색깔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양봉인지 음봉인지 중요하지 않고 이 나왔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망치형 캔들 같은 경우에도 해머형이 어디 나왔냐면은 여기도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도 나왔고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한 세 군데 정도가 확실하게 망치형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시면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좀 떨어졌다가 바닥권에서 출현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바닥권에서 출현한다. 이것도 바닥권에서 출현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예시가 되겠습니다. 떨어진 것도 여기 보시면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고가권에서 망치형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세가 이제 밀릴 수가 있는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hangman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니면은 이렇게 고가권에서 이런 식으로 살짝 망치형, 그러니까 이런 것들 고가권에서 망치형 캔들, 이게 양봉인지 음봉이 중요하지 않다. 이것도 고가권에서 망치형 캔들. 그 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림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저가에서 망치형이면은 상승 추세, 고가에서 망치형이면은 하락 추세 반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pinning top과 도지인데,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 도지형 캔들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뭐 도지는 뭐 이런 그림이에요. 이런 그림이 도지고 spinning top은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spinning top 같은 경우인데, 그러니까 모양은 비슷해요. 도지 같은 경우는 아예 몸통이 없는 것이고 spinning top은 몸통이 약간이라도 있는 건데, 어쨌든 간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서로 균형을 이뤘다. 근데 서로 이제 매수세가 굉장히 크게 붙었다. 매수세가 굉장히 붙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나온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 단독만 나온다고 무조건 추세가 바뀌는 게 절대 아니라 그 뒤에 어떤 캔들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spinning top이나 도지 같은 경우는 롱 포지션을 잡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바닥권에서 출현해야 됩니다. 바닥권. 이것도 spinning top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spinning top, 이런 것도 spinning top, 이런 것도 spinning top, 이런 것도 spinning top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요한 것은 이 spinning top이 나온다고 무조건 추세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이 spinning top이 나오고 나서 그 전에 이렇게 매물대를 딱 지지를 해줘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spinning top이 나왔는데 이 직전에 보시게 되면은 깔끔하게 뭔가 지지를 해줬던 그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밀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전에 이런 식으로 지지를 해줬던 그런 그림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은 이게 바로 이제 추세의 단기적인 지지 패턴이 되겠습니다. 추세 전환 패턴. 그러니까 무조건 이 패턴이 나온다고 추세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이 직전에 매물대가 뭔가 딱 받쳐줬는가를 보셔야 돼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도지가 나왔죠. 그 직전에 보시면 이렇게 지지해줬던 그런 그림들이 있기 때문에 그 뒤에 이렇게 나왔던 거는 문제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숏 포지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 이 위에서 이건 거래량이 뭐 상대적으로 지금 앞 캔들보다는 줄었지만 또 큰 건데, 그러면 이것도 위에 보시면은 직전에 이렇게 매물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물이 형성되어 있 매물이 형성을 했던 부분을 우리가 이제 박스를 이어본다면 여기까지 한번 갔다가 지금 떨어진 거잖아요. 갔다가 떨어졌는데 이런 식으로 도지가 형성된다, 고가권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매도세의 시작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러니까 진짜 원론적인 설명만 한 거기 응용 패턴들이 많지만 나중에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캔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가 다음 강의에도 조금 더 심화 버전으로 차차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